오월 팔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이십사 장 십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인데요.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만 읽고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송가 오백육십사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오실 때에 그 귀중한 보배 하나라도 남김없이 다 찾으시리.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정한 보배 빛난 보배 주 예수의 보배 하늘나라 두시려고 다 거두시니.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주를 사랑하는 아이 이 세상에 살 때 주의 말씀 순종하면 참 보배로다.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민수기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예언하여 이르기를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말하며 지극히 높으신 자의 지식을 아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그의 원수 에돔은 그들의 유산이 되며 그의 원수 세일도 그들의 유산이 되고 그와 동시에 이스라엘은 용감히 행동하리로다. 주권자가 야곱에게서 나서 남은 자들을 그 성읍에서 멸절하리로다 하고 또 아말렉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아말렉은 민족들의 으뜸이나 그의 종말은 멸망에 이르리로다 하고 또 겐 족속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네 거처가 견고하고 네 보금자리에는 바위에 있도다. 그러나 가인이 쇠약하리니 나중에는 앗수르의 포로가 되리로다 하고 또 예언하여 이르기를 슬프다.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시리니 그때에 살자가 누구이랴. 깃딤 해변에서 배들이 와서 앗수르를 학대하며 에벨을 괴롭힐 것이나 그도 멸망하리로다 하고 발람이 일어나 자기 곳으로 돌아가고 발락도 자기 길로 갔더라. 네, 오늘 본문은 이제 뜻을 이루지 못한 모압왕 발락과 또 발람 선지자가 이제 결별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헤어지면서 끝으로 모압을 비롯해서 이 주변국에 대해서 발람이 예언하는 그들의 미래에 대해서 예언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이것을 살펴보고 함께 은혜 나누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모압 왕과 발락은요, 어, 그 모압 왕 그 발락과 아, 이제 발람 선지자는 사실은 자기 목적, 자기 뜻에 부합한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뭐 발람 선지자의 그 유명세를 따라서 어, 모압 왕 발락이 자신에게는 이제 축복을 받게 하고 또 이스라엘의 원수 같은 이스라엘은 저주하게 해서 자신의 뜻을 이루고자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발람 선지자에게 어, 주어질 말을 그의 입에 주시고 또 앞으로 행할 일들을 말하시는 것을 보면서 어떻게든지 이 그 발람 선지자를 통해서 모압 왕 발락은 자신에게 닥칠 또 자신의 운명을 인위적으로 자기 뜻을 통해서 바꿔보려고 했지만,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도 또 앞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바처럼 하나님의 뜻을 굽히기에는 부족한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아무리 인간이 노력을 해도 인간의 뜻대로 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오늘 이 하나님께서 행하실 모압과 이스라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데요. 결국은 모압은 자신이 저주를 행하려고 했던 이스라엘에게 멸망을 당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모압 왕의 그 미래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주변국에 대해서 에돔, 아말렉, 겐, 앗수르에 대해서도 그들이 모두 포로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또한 그것은 모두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십이 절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요, 하나님을 반대하는 사람의, 하나님을 반대하는 사람의 그 뜻은 하나님께서는 폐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 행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인간은 하나님을 이길 수 없다. 그리고 발람과 발락이 이런 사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심을 믿고 시편 삼십삼 편 십일 절 말씀처럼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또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라고 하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나님의 뜻만이, 계획만이 영원하고 서실 줄로 믿고 우리에게 행하실 일들을 오늘 살펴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온전히 우리 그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인생을 온전히 맡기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발람과 발락이 이제 불의한 동기와 목적을 가지고 뭉쳤지만 자신의 뜻을 이루지 못하고 헤어지며 또 온전히 하나님의 뜻만이 행하신다라고 오늘 성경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 인간이 어찌 하나님의 뜻을 굽힐 수 있고 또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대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직 어리석은 우리 이 모든 계획들을 숲으로 돌리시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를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우리의 길을 온전히 맡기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저와 여러분들은 이 자신의 뜻을 이루고 고집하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힘쓰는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